안녕하세요. 커패시터와 충전 방전 회로 시뮬레이션 인덕터 에너지 저장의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설명할 홍예승입니다. 먼저 시뮬레이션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슬라이드 위치 스위치를 클릭하면 이러한 스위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고요. 그리고 또 스위치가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전원 공급 장치는 회로에서 분리된 상태가 아니 그러니까 분리된 상태가 되어서 커패시터나 회로 전압에 공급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커패시터에 저장된 전기 에너지는 방전되기 시작하며 전구 불이 켜집니다. 그리고 전구의 밝기는 처음에는 밝겠지만 이게 좀 뭐랄까 시간이 지날수록 어두워지다가 꺼지게 되는데, 이것은 커패시터가 방전됨에 따라 저장된 전기 에너지가 줄어들어 전구에 흐르는 전류가 감소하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이러한 커패시터의 동작, 그러니까 방전 동작은 멀티미터에 표시되는 커패시터의 전압이 지수적으로 감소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패시터의 방전 동작은 멀티미터에 표시되는 커패시터 전압이 0이 될 때까지 계속됩니다. 그리고 인덕터의 동작 확인을 위한 회로 구성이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이 되어 있는데요. 이 틴커캐드에서 전원 공급 장치 그리고 인덕터, 저항 전구, 푸시 버튼을 사용하여 이렇게 구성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인덕터가 에너지를 저장했다가 소비하는 동작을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그림에서는 푸시 버튼은 4개의 터미널을 가지고 있고 2개씩 서로 연결되어 있으므로 연결하는데 이렇게 좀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터미널 1A와 터미널 1B를 선택하거나 터미널 2A와 터미널 2B를 선택하여 사용하면 푸시 버튼은 항상 연결된 상태가 되므로 스위치 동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내부 구조를 모를 때 푸시 버튼의 스위치 동작을 항상 보장하기 위해서는 터미널 1A와 터미널 2B 또는 터미널 1B와 터미널 2A와 같이 대각선 위치하는 두 개의 터미널을 선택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